이천이십육 년 현대자동차는 또 한 번 새로운 미래를 제시합니다. 인간의 삶과 이동의 경계를 허무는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모빌리티. 그 이름은 현대 캠퍼 워터홈. 담백색의 고요함 속에 빛나는 이 캠퍼는 단순한 차량이 아닌 움직이는 집, 그리고 자유의 상징입니다. 햇살 아래 반사되는 담백색의 차체는 순수함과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를 동시에 표현합니다. 전면부는 매끈하고 유려한 곡선이 살아있으며 현대의 최신 디자인 철학 Fluidic Sculpture 삼 점 영이 적용되어 차체 전체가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완성되었습니다. 크롬 라인으로 감싸진 그릴은 강인함을, 매끄럽게 이어지는 헤드램프는 세련됨을 더합니다. 얇고 길게 뻗은 주간 주행등은 미래적인 감각을 강조하며 한눈에 보아도 이 차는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측면으로 이어지는 라인은 단단하면서도 우아합니다. 숨겨진 도어 핸들과 공기 흐름을 고려한 윈도우 디자인은 효율과 미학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담백색의 차체 위로 은은하게 퍼지는 펄감은 마치 바다의 물결처럼 자연스럽게 빛을 반사합니다. 뒤쪽으로 갈수록 점점 넓어지는 바디 라인은 공간감과 안정감을 주며 마치 움직이는 건축물처럼 느껴집니다. 이제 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봅시다. 도어가 부드럽게 열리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자동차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눈앞에 펼쳐지는 것은 고급스러운 미니멀리즘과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하나의 작은 세상. 내부 인테리어는 자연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화이트와 우드 브라운의 조화는 따뜻함과 편안함을, 금속 라인과 ambient 조명은 미래적 감성을 더합니다. 좌석은 천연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손끝에 닿는 모든 부분, 버튼, 손잡이, 패널, 그 하나하나가 정밀하게 가공된 예술품입니다. 중앙 콘솔에는 대형 오엘이디 터치스크린이 자리 잡고 있으며 모든 기능은 음성 명령으로도 제어할 수 있습니다. 하이, 워터홈, 실내 온도 이십삼 도로 맞춰줘. 조명은 휴식 모드로 바꿔줘. 그리고 그 즉시 부드러운 조명과 함께 온도가 조정됩니다. 기술이 사람을 위해 존재한다는 현대의 철학이 그대로 담겨있는 순간입니다. 거실 공간은 낮에는 라운지로, 밤에는 침실로 변합니다. 변형 가능한 소파는 손쉽게 퀸사이즈 침대로 변환되며 천장에는 파노라마 스카이라이트가 있어 밤하늘의 별빛을 바라보며 잠들 수 있습니다. 바닥에는 난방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어 겨울 캠핑에서도 따뜻한 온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주방은 작지만 놀라울 만큼 효율적입니다. 이 구 인덕션, 스마트 오븐, 정수 기능을 갖춘 싱크대, 미니 냉장고와 식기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조리 중에도 실내 공기 질을 관리하는 자동 환기 시스템이 작동하여 언제나 쾌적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이제 이 캠퍼의 하이라이트, 욕실로 가볼까요? 현대 캠퍼 워터홈의 욕실은 기존 캠핑카의 한계를 완전히 넘어섰습니다. 독립된 샤워 부스, 자동 온도 조절 기능, 항균 세라믹 세면대와 고급 거울 조명까지 마치 호텔의 욕실에 들어선 듯한 느낌을 줍니다. 워터홈의 이름처럼 물은 이 공간의 중심입니다. 정수 시스템은 빗물과 외부 수도 모두 정화해 깨끗하고 안전한 물을 제공합니다. 샤워기에서 나오는 물줄기는 부드럽지만 힘이 있고 수온은 당신의 피부 온도에 맞게 자동 조정됩니다. 침실은 평온함의 극치입니다. 퀸사이즈 침대는 메모리폼 소재로 체형에 따라 자동으로 높낮이를 조절합니다. 조명은 천천히 어두워지며 은은한 향기 시스템이 작동해 아로마 향과 함께 깊은 수면으로 이끕니다. 창밖에는 탁 트인 하늘, 그리고 당신만의 작은 세상이 펼쳐집니다. 워터홈의 천장은 별도의 방음층으로 설계되어 비 오는 날에도 고요함만이 남습니다. 외부로 나오면 자동으로 펼쳐지는 확장형 어닝이 그늘을 만들어줍니다. 루프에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어 주행 중이든 정차 중이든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워터홈은 단순한 캠퍼가 아닙니다. 그것은 이동하는 에너지 하우스입니다. 전력 시스템은 차세대 리튬 솔리드 배터리를 사용하여 최대 팔백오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삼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합니다. 주행 성능 또한 캠퍼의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이 점 영 하이브리드 엔진은 부드럽고 조용하며 고속 주행에서는 놀라운 토크를 발휘합니다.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비, 눈, 모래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에이아이 주행 보조 시스템은 운전자의 피로를 최소화하며 차선 유지, 거리 감지, 자동 제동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워터홈, 다음 휴게소까지 경로 알려줘. 가장 조용한 캠핑 장소 추천해줘. 워터홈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당신과 함께 여행하는 파트너입니다. 내부 공기 정화 시스템은 미세 수증기와 음이온을 활용하여 언제나 신선한 공기를 제공합니다. 공간의 이름